성체 예수님과 함께하는 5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사랑의 포로 제단 성체에 계신 예수님, 많은 성당에서 버려지고 잊히셨습니다. 선하신 예수님, 저희 방문 사랑 흠숭을 기다리시는 분, 이 겸손한 믿음과 신심을 받으소서. 성체 주님, 무한히 인내하며 기다리시는 분, 제 믿음을 키우고 신뢰를 굳건히 하소서. 매일 더 사랑하도록 가르치소서. 자비의 주님, 형제들에게 자비롭게 하소서. 진리의 주님, 선과 성덕의 길로 제 걸음을 인도하소서. 주님, 겸손한 마음, 너그러운 영혼 주적 없이 당신을 따를 굳건한 의지를 주소서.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여라. 마음은 간절하나 몸이 따르지 못한다. 마타요 26:41. 예수님, 당신께서 명하신 대로 깨어 기도하지 못해 얼마나 많이 넘어졌는지요. 세상 걱정에 휩쓸려 참된 평화는 당신 안에만 있음을 얼마나 자주 잊었던가요. 일상, 소음 믿음을 흐리는 두려움과 불안에 정신 팔려 깨닫지 못한 채 당신 사랑에서 멀어집니다. 그러나 주님, 오늘 겸손과 회개로 당신께 돌아옵니다. 영혼이 갈망하는 안식처 당신만이 주실 수 있는 위로를 당신 현존 안에서 찾습니다. 누구보다 저희를 잘 아시는 당신은 저희 싸움 약점, 숨은 눈물을 아십니다. 주님, 저희를 홀로 두지 마소서. 믿음 안에서 강하게 하시고 약해질 때 붙드소서. 시련에 굴하지 않고 무한한 자비에 온전히 의탁하게 도우소서. 어려운 날, 삶이 무겁고 길이 불확실할 때 하느님은 늘 우리 기도를 들으심을 기억합시다. 그분은 우리 고통이나 간청에 무관심하지 않으십니다. 때로 침묵만이 답처럼 보여도 그분은 우리 존재 가장 깊은 곳, 숨은 곳에서 일하십니다. 그분의 때는 우리 때와 다르나 그분 사랑은 변치 않습니다. 즉각적 해결책이 안 보여 절망할 때 하느님께서 능숙한 도공처럼 인내와 완전함으로 우리 삶을 빚으심을 잊습니다.
한순간도 우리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느끼지 못할 때도 우리 손을 잡고 인도하십니다. 삶의 문제로 인한 불안이 마음의 평화를 빼앗지 못하게 하소서. 시련, 실망, 미래의 불확실함이 벅차도 두려워 말고 하느님의 사랑 깊은 손에 맡기십시오. 이해하지 못해도 그분 계획을 신뢰하십시오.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원하고 그분의 거룩한 뜻을 사랑으로 받아들이십시오. 당신의 봉헌, 믿음, 순종을 드리십시오. 그분은 우리가 이해하는 것 이상을 보시며 그분 뜻에 사랑으로 순종하는 마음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자신이 부족하고 삶의 무게가 벅차다고 느낄 때 하느님께서 목적을 갖고 당신을 창조하셨고 흔들리지 않는 사랑으로 붙드심을 기억하십시오. 세상이 당신에 대해 뭐라 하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정말로 중요한 것은 하느님께서 당신 영혼 안에서 보시는 것입니다. 그분께서 무한한 지혜로 당신이 그분 뜻대로 이루어졌다고 여기신다면 당신은 그분 안에서 모든 것을 가진 것입니다. 주저 없이 신뢰하고 걱정을 맡기며 그분의 영원한 사랑 안에서 쉬십시오. 눈에 보이지 않아도 그분은 가까이 계시며 당신 걸음 하나하나를 살피시고 무한한 다정함으로 감싸십니다. 당신은 그분 눈동자요 사랑받는 자녀입니다. 하느님께서 당신을 너무 사랑하셔서 당신이 풍성한 생명을 얻도록 외아들을 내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결코 당신을 버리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충실한 친구로서 팔 벌려 당신을 기다리시며 늘 당신 상처를 치유하고 은총으로 채워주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직 그분 안에서만 찾을 수 있는 것을 멀리서 찾지 마십시오. 제단 위 성체성사 안에서 그분을 만나러 오십시오. 그곳에 그분의 사랑이 한없이 흘러넘칩니다. 그분 안에서 세상이 줄 수 없는 평화, 마음이 갈망하는 희망, 앞으로 나아갈 힘을 찾을 것입니다. 하늘과 땅에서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 성체 예수님의 사랑, 깊은 성심이여. 예수 성심, 제 온 영혼과 존재로 당신께 의탁합니다.
예수 성심, 저희를 향한 사랑으로 불타오르시는 분, 당신의 마르지 않는 사랑의 거룩한 불로 저희 마음을 불태우소서. 예수 성심, 어둠 속에 사는 이들의 빛이신 분, 불쌍한 모독자들을 회개시키시고 당신 자비의 진리로 인도하소서. 예수 성심, 저희를 향한 사랑으로 불타 소멸하시는 분, 당신의 무한한 사랑에 열정으로 저희 마음을 불태우소서. 예수 성심, 제 온 존재로 당신을 사랑하고 다른 이들도 같은 열정으로 당신을 사랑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거룩한 성심, 죄인들을 당신 우리로 이끄시고 죽어가는 이들을 마지막 숨결까지 붙드소서. 연옥의 거룩한 영혼들을 해방시켜 당신 영원한 영광을 누리게 하소서. 예수 성체, 성심, 저희를 강하게 하는 믿음 붙드는 희망, 당신 사랑 안에서 저희를 묶는 사랑을 키우소서. 지극히 거룩하신 예수 성심, 저희와 고통받는 이들, 우는 이들, 당신 안에서 위로를 찾는 이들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감미로운 예수 성심, 저의 영원한 사랑, 고통 중에 피난처, 시련 중에 힘이 되소서. 감미로운 예수 성심, 저희와 아직 당신 사랑의 위대함을 발견 못한 방황하는 형제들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내 예수님의 감미로운 성심, 더욱 순수하고 충실하고 뜨거운 사랑으로 당신을 사랑하게 하소서. 지극히 거룩하신 예수 성심, 저희와 목자들, 프란치스코 교황님, 주교 사제부제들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당신 양떼를 지혜와 거룩함으로 이끌도록. 예수 성심, 고뇌 중에 천사의 위로를 받으신 분, 제 고통의 순간, 외로운 밤, 환난의 날에 저를 위로하소서. 예수 성심, 우리 가족들과 길을 찾는 젊은이들을 당신 보호로 덮으소서. 세상의 희망인 어린이들과 당신 충실하심의 증인인 노인들도 보호하소서. 예수 성심, 땅 모든 구석에서 알려지고 사랑받고 따름 받으시어 당신 왕국이 모든 민족에게 빛이 되게 하소서. 예수 성심, 당신의 사랑과 정의와 평화의 왕국이 저희에게 오게 하소서.
예수 성심, 우리 어머니요 여왕이신 마리아의 정결한 손을 통해 당신께 저를 봉헌합니다. 예수 성심 모든 곳에서 사랑받으소서. 오직 당신 안에서만 참된 행복을 찾기 때문입니다. 지극히 거룩하신 예수 성심 모든 것을 당신을 위해 당신께 드립니다. 당신 안에 저희 희망과 구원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극히 감미로운 마리아 성심 다정하고 사랑 깊은 어머니, 당신 아드님께 이르는 안전한 길을 저희에게 마련해 주소서. 감미로운 마리아 성심 제 영혼의 구원이 되시고 어머니의 빛으로 저를 인도하며 거룩한 망토 아래 저희를 보호하소서. 감미로운 마리아 성심 저희 구원이요 희망이십니다. 그대로 이루어지소서. 제단의 지극히 거룩한 성체여 온 영혼으로 당신을 믿고 겸손히 흠숭합니다. 당신의 무한한 자비에 희망하며 모든 것 위에 당신을 사랑합니다. 주님 믿지 않고 흠숭 않고 희망 않고 사랑 않는 이들을 위해 용서 청합니다. 그들 마음에 믿음의 빛이 피어나도록 하늘과 땅에서 성체 예수님의 사랑, 깊은 성심이 영원히 찬미와 영광과 사랑을 받으소서. 예수님, 지금 이 순간 침묵 중에 마음 깊은 곳에서 당신을 흠숭하길 원합니다. 당신을 찬미하고 영화롭게 하며 축복합니다. 온 존재로 당신을 사랑하고 기쁘게 섬기며 결코 당신에게서 멀어지지 않게 하소서. 이 기도를 믿음으로 반복하고 성체 예수님의 사랑이 필요한 이들과 나누십시오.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에 예수님께 드리는 찬미나 청원 기도를 남기십시오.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하여 다음 성체 예수님과의 만남에서도 함께 기도합시다. 예수님 성체 안에 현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무한한 사랑에 감사합니다. 세상 끝까지 저희와 함께 머물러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